네, 이월 십팔일 금요일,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. 어, 기대했던 유월절 만찬이 뜻밖에도 예수님과의 마지막 저녁 식사가 되리라고는 제자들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그런데, 어, 그렇게 그 분위기가 흘러가는 것을 눈치챘을 때, 어, 제자들의 그 마음은 어땠을까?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어, 무교절 기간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은 분명 제자들에게 아주 대단한 경험이었을 것이고, 또 그 유월절 만찬을 다른 곳도 아닌 바로 여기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제자들은 꽤나, 아, 들떠 있었을 겁니다. 비록 지난 며칠 동안 바리새파 사람들과 격렬한 논쟁을 하고 또 아주 험악한 분위기도 많이 연출되었지만, 어, 그러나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고 있을 것이라고까지는 제자들이 꿈에라도 생각하지는 못했을 겁니다. 그런데 유월절 만찬 분위기는 기대와는 달리 점점 더 이상하게 흐르고 있으니 제자들이 적잖이 당황했다는 것은, 어, 너무나 음, 뻔한, 어, 그런 결과였을 겁니다. 그런 제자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도 또한 어땠을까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렇게 혼란에 휩싸여서 어, 곧 홀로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, 어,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셔야 했습니다. 그들을 위로하고 다잡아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. 그대들의 마음이 뒤흔들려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을 믿으세요. 또 나를 믿으세요. 아, 정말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 말고 제자들이 지금 이 순간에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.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영생에 이르는 길이 이미 준비되어져 있고 흔들리지 않고 오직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고 힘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. 나야말로 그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입니다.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한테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, 어, 아버지한테 아무도 올 사람이 없습니다. 그대들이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게 됩니다. 지금부터는 그대들이 그분을 알고 있어요. 또 이미 그분을 보았습니다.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영생을 고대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아, 자신을 믿는 모두에게 영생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그 영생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온전히 다 알 수는 없다 할지라도 적어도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해서 다다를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.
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께로 이르는 길이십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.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약속의 실체 그 자체이십니다. 그리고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을 영원한 세계로 연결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우리에게 충만하고 완전한 만족을 주십니다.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르는 유일한 산 길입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도 또 믿지도 못했습니다. 빌립이 이렇게 예수님께 여쭤봅니다. 주님, 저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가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. 이런 빌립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의외로 너무나도 간단하고 명료하고 또한 강력했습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그대들과 함께 있어요. 그런데도 나를 알지 못했나요, 빌립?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어요. 그런데 바로 그대는 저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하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. 우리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가는 길이요 진리요 어, 생명인데 그것을 우리가 믿지 못한다면 그 책임을 누구에게 아, 물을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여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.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훨씬 더 초과하는 상상 이상의 것입니다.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바로 그 일들도 그 사람도 할 겁니다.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도 할 겁니다. 십이 절 말씀이죠. 실제로 제자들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정말 그렇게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. 그렇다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도 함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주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큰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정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. 그 믿음과 그 행함으로 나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샬롬.